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일 제품은 이거 트럼페터라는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쭉 돌아가가지고 혼자 이렇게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제품이죠. 뭐 프라모델이나 레고 같은 거 이렇게 진열해 놓고 보이시면 좋고 리뷰할 때도 좋은 제품인데, 이게 이제 사망을 하셨습니다. 사망을 한 이유는 저번에 그 닌자고 저거 에어지쭈 사원을 리뷰하고 나서 저걸 무거운 걸 넣었다 놓고 돌렸더니 아무래도 그때부터 좀 맛이 간 것 같더라고요. 사망하셔서 뭐 안에 좀 뜯어보고 수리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, 조금 좀 저게 좀 사이즈가 작아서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또 하나 새로 구입을 했는데요. Rotary display stand, 뭐 회전하는 디스플레이 스탠드라는 제품이고요. 여기가 이제 거울 타입으로 저번처럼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자, 되어 있고 인터넷에서 한 3만원 좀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사이즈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12인치, 10인치, 8인치 제품이 있는데 12인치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요. 12인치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또 무거운 거 올려두시면 안 된다는 점은 감안하시고, 자, 오, 상당히 큰 이런 거울로 된 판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. 들어가 있고, 이 몸체 부분은 작네 여전히. 자, 몸체 부분은 역시 작게 되어 있고요. 박스는 큰데 <laughs> 안에 들어있는 구성물은 역시 좀 약간 단순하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건전지 D타입을 넣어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건전지 D타입은 일반적으로 가장 큰 사이즈 이런 제품인데, 이런 제품 건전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편의점 같은 데서 사시면 좀 비싸니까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. 자, 요거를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지요. 안 들어가냐? 자, 껴주시면 되겠고, 스위치가 어딨어? 여기 있구나. on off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요. 돌려주시면, 자, 저기 뭐 열심히 돌아가네요. 모터가요. 모터가 돌아가는데 요거를 이렇게 끼워줘야 되는 겁니다. 저걸 이렇게 끼워주시면, 자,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속도 조절을 저번 거 같은 경우는 그 자체 속도 조절이 있었는데 이건 좀 단순하게 돼 있다. 자, 요거를 빼셔서 이쪽으로 끼우시면 속도가 느리게 돌아간다고 돼 있네요. 근데 이거 힘은 있으려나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. 자, 이게 바닥판인 것 같고, 자, 설명서에 있는 써 있구나. DC 아답터도 작동이 되고요. on off 스위치 있고, 자, 갖다가 이렇게 껴주기만 하면 된다고 돼 있네요. 요건 이제 거울 타입으로 돼서 비치는 그런 방식인데, 자, 그래도 무거운 거는 빼더라도 작은 거는 요걸로 좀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쪽에다 이렇게 껴서 주시면 되겠고, 이쪽에다 올려주신 상태에서, 에이, 근데 이건 또 좀 소음이 좀 있네. 이 정도는 괜찮겠죠? 아이고, 아이고. 야야야야, 깜짝이야. 너는 메카니멀 고도 안 했는데 변신을 하면 어떡하니? 내가 놀랬다. 네, 좀 소음이 있는 게 좀 아쉽고, 이게 걸려.
자, 이 정도면 돌아가는 거에는 진열은 없네요. 근데 속도가 좀 이거는 좀 생각보다 너무 빠르다. 네, 저번 건 좀 너무 느려가지고 좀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, 요거는 <laughs> 좀 생각보다 좀 너무 빨라서 좀 당황스러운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하네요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레고나 이런 제품들 이렇게 세워놓고 자동적으로 혼자 돌아가는 거죠. 진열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뭐 트럼페터라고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뭐 프라모델 뭐 회전판, 혹은 전시판 뭐 하시는 것 같은데, 아마 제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도대체 그 돌아가는 거 뭐예요? 라고 하시는데 이 제품입니다. 예, 그런 거 감안하셔서 혹시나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별로 필요는 없겠죠. 뭐 리뷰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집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이쁘게 진열해 놓으실 필요가 있으신 경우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인터넷에서 뭐 저렴한 거는 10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뭐 태양열로 되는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건전지로 작동하는 제품도 있는데, 이번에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소음이 많다는 거 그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좀 아까 보여드린 거 어디 갔느냐? 자, 요거 같은 경우도 꽤 잘 돌아갑니다. 잘 돌아가는데 요거는 소음도 별로 없고요. 없는데 좀 무거우니까 형태가 좀 작고, 요거는 좀 판이 작다는 거, 그거 좀 아쉬운 건 있는데, 요거는 트럼페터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오고요. 요거는 아까 회전판 그걸로 검색해 보시고, 저 위에 보시면 주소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소음이 좀 너무 큰데 이거 나사에다가 좀 뭐 구리스를 발라야 되나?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